와, 저쪽 맞은편에 전원주택 단지가 있어요. 언덕 위에다가 저런 식으로 많이 해놨네. 이야, 신기하네. 이야, 여기는 용인이고요. 용인에 보정동 고분군이라고 있어요. 와, 와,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라 산 위쪽으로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어요. 이야, 오, 여기 장난 아니네. 이 정도야? 이야, 보정동 고분군은 신라시대 대규모 고분군으로 소실봉 남쪽에 뻗은 가지능선 자락에 130여 개. 이야, 2002년과 2004년에 조사해가지고 대략적인 규모가 확인이 되었고요. 신갈 수지간 도로 확포장 공사하는 바람에 발굴 조사를 실시했더니 구석기 시대의 문화층, 원삼국 시대, 그러니까 삼한시대 있잖아요. 동무덤과 토실, 백제시대 움집, 신라시대 무덤들, 선사시대 이래로 사람들이 살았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신라가 한강유역을 점유했다고 그러잖아요. 6세기에서 9세기 이르는 사이에 그거를 확인할 수 있는 신라의 문화를 가진 부장품들이 나왔으니까 그게 확인됐다는 거죠. 중부지역의 신라 고분군 중에 장기간에 걸쳐서 대규모로 조성된 고분군은 흔치 않아가지고요. 학술적 가치가 되게 높대요. 이야, 와, 이런 식으로 이런 게 다 나왔어. 오, 저 가까이 한번 가볼게요. 이야, 이거 유구들은 다 빼가지고 조사해서 박물관에 다 들어가 있고요. 지금은 이제 봉분 형태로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근린공원 분위기 살짝 나죠? 이런 식으로. 저 위에까지 한번 올라가 볼까요? 고분 125. 와, 중간에 산책로를 만들어 놓고, 이야, <laughs> 오, 대단한데? 130여 개니까. 아, 근데 고분은 이렇게 신라시대에는 뭐 천마총도 그렇고 이걸 다 조성하려면은 그 당시에 얼마나 많은 인력이 들었고, 인력이 들었다는 거는 그만큼 권력이나 또는 경제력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특히나 경제력이 중요한 부분이죠. 신라 같은 경우는 워낙에 금이 많이 나던 동네여 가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지금 현존하는 금관들 열 몇 개인가 되는데 그 중에 반 이상이 신라 거예요, 신라 거. 와, 대단하죠? 신라 같은 경우는 그 앞에 그 강 있잖아요. 강 흐르는 신라, 그러니까 경주 근처에 흐르는 강, 거기에 사금이 그렇게 많이 나왔대요. 사금이 많이 나와. 오유, 전망대까지 한번 가볼까요? 보통 사금 하면은 이렇게 살살살 긁어가지고 조그마한 사금이잖아요. 그게 아니라 거기는 금덩어리 사금이 그렇게 많이 나왔대. 그래서 그 덕분에 신라 유물들 보면은 금으로 만든 유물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죠. 세공 기술도 발전을 해가지고 정교함이 뭐 이루 말할 수 없죠. 그렇게 많은 경주 지역 금들을 일제강점기에 거의 한 300년치를 가져갔어. 일본 놈들이. 진짜 일본 놈들 <laughs> 1000년이 넘게 땅에서 개천에서 사금을 캐서 사용했는데 땅 파가지고 금맥을 찾아서 싹 빼간 거지. 에이씨, 나쁜 놈들. 와, 전망이 좋네. 전망대를 이렇게 해놨어요. 와, 저 맞은편에 있는 전원주택단지는 딱 동떨어져 있네. 저쪽에 고속도로가 있고 이쪽 편으로 또. 오, 여긴 뭐야? 낚시터야, 낚시터. 야, 아이고 깜짝이야. 인공 낚시터를 만들어 가지고요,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낚시를 하고 있어. 이야, 야, 낚시. 저는 낚시를 안 하는데 낚시하는 분들은 그 매력에 벗어날 수 없다 그러더라고요. 잡아서 먹는 것도 그렇지만 손맛 때문에 그렇다고 그러던데 잘 모르겠어. 파닥대는 그 느낌. <laughs> 여기 용인에 있으니까요. 구성역이에요. 구성역. 구성역에서 걸어와도 한 15분, 30분 정도 걸어야 되겠구나. 그 정도 되고요. 차 타고 오면 또 금방이죠. 요 바로 아래 주차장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 하니까요. 여기 오셔가지고 산책 삼아서 저 뒤에까지 한 바퀴 돌아보시고 뭐 이런데 <laughs> 이렇게 쉴 수 있게 되어져 있고 전망대도 있으니까 이런 데서 도시락 드시고 가시면 좋겠네. 아, 멋집니다. 좋아요. 대한민국 정말 최고야, 최고. 이렇게 문화유산을 관리하는 거 보면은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보통 나라가 아니라는 거죠. BTS가 어느 날 갑자기 띡 하고 나오는 게 아니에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잉 하고 울어요.